I know I let you down.
네, 안녕하세요. 차노쌤입니다. 오늘은 그 얇은 머리 펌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그 얇은 머리 펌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첫 번째로 이제 커트 얘기를 해볼 건데, 얇은 머리 분들은 일단 밑라인이 되게 가벼우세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숱을 많이 치거나 레이어드를 너무 많이 내면 머리가 밑라인이 너무 가벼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머리가 얇다 보니까 레이어드를 많이 내면 좀 이렇게 가라앉아줘야 되는데 너무 확 떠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어드 층을 낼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머리가 얇은 분들 같은 경우는 무게감을 무조건 살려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얇은 정도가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레이어드를 쳤을 때 어느 정도 뜨지 않을 만큼, 그러니까 레이어드를 치지 말고 one length를 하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레이어드를 치되 이 사람의 모질이 어느 정도까지를 견뎌줄지, 어느 정도 레이어까지를 견뎌줄지를 생각해서 레이어드 층을 내야 된다는 뜻이에요. 일단 그게 커트에서 주의할 점. 일단은 커트가 베이스예요. 커트의 실루엣을 파마가 도와줄 뿐이지 결국 모든 실루엣은 커트가 결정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이제 필드에서 겪어보면은 내가 생각했을 때 층을 더 내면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서 고객님이 층을 더 내달라고 했을 때, 아, 고객님 그만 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고객님이 더 내고 싶다고 해서 억지로 냈어요. 더 냈는데 제가 놀랐던 점은 제가 틀렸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더 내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 그리고 고객님은 수십 년 동안 자기 머리를 봐왔잖아요. 그랬을 때 이런 머리가 예쁠 거야 이런 생각이 있겠죠. 그걸 따라 해드려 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미용사분들은 물론 안 되는 것도 있어요. 너무 상식 밖에 그런 게 아니라면 고객님의 말씀을 듣는 게 좋아요. 고객님들은 자기 머리를 수십 년 동안 보고 자기 얼굴을 수십 년 동안 봐왔기 때문에 자기한테 뭐가 어울리는지는 저희는 조언을 해줄 수 있지만 이론적으로, 실제적으로 그 사람들이 훨씬 많이 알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고객님들의 의견을 조금 적극 반영하는, 고객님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또 저희가 배울 수 있는 그런 디자이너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펌할 때 주의할 점은 첫 번째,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펌이 나와요. 근데 이제 모질마다 얇은 모질도 그 레벨 차이가 있는데 너무 막 극세사 어린애들 모발 아니고서는 나와요. 잘 나오는데 빨리 풀린다는 게 문제예요. 풀린다는 게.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릿지가 강한 조금 컬감이 있는 그런 스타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그 얇은 머리 분들이 그 굵은 느낌을 원해요. 굵은 느낌을. 진짜 어려워요. 이렇게 되면은 어려운데, 그러면 이제 고객님께 빨리 풀릴 수도 있는데 괜찮으시겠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항상 먼저 여쭤봐야 돼요. 그러니까 펌 끝나고 고객님이 너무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원해서 이렇게 나왔다, 혹은 펌이 거의 안 나왔는데 아, 이 정도면 자연스럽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애초에 처음에 말씀을 드리세요. 아, 펌 해드리는데 이렇게 하면 좀 빨리 풀릴 수 있다, 너무 자연스러울 수 있다, 괜찮으시냐, 첫 번째 물어보고, 두 번째는 설득을 해야죠. 조금만 더 컬을 넣자, 그래야 고객님이 혼자 손질하기도 편하고 빗었을 때 괜찮다, 고객님 혼자 막 말려도 컬이 남아있다, 뭐 이런 설득이 펌 전에 상담 때 여쭤봐야 됩니다. 그게 확인이 돼야 돼요. 그래야 펌이 정확히 진행될 수가 있어요. 연화를 잘 봐야 돼요. 연화를 조금 과연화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얇은 머리 분들은 펌할 때 조금 손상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조금 과연화를 봐서 머리를 확실하게 이제 컬을, 릿지를 만드는 그런 연화가 필요하고요. 네, 여기까지예요. 되게 기본적인 건데, 커트, 그 다음에 펌 할 때 주의할 점. 조금 과연화 봐서 릿지가 좀 있게 하라, 조금 강하게 말아라 생각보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펌 할 때, 이거는 미용사분들을 위한 얘기인데, 컬 테스트를 보면 좋아요. 그러니까 뒤에 한 1cm 정도를 잡아서 컬 테스트를 보면 좋고요. 사실 모발이 우리가 정확히 예측하기가 힘들어요. 단골 손님이 아니고서는 처음 온 손님이 얇은 모발인데 내가 이 정도 롯드로 들어갔을 때 어느 정도의 릿지가 나올지, 이게 이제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에 컬 테스트라는 거를 꼭 봐야 돼요. 컬러 테스트만큼 컬 테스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 얇은 머리 분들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원하는 거는 볼륨이에요. 이렇게 볼륨이 좀 살기를 원하거든요. 이런 실루엣 이미지를 가지고 펌, 커트를 하시면 머리가 예쁘게 나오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펌과 커트를 하실 때 이 사람이 도대체 원하는 게 뭔가, 이 사람한테 어울리는 스타일이 뭔가를 전체적인 그냥 윤곽을 그리고 하셔야 돼요. 그냥 뭐 컬 좀 많게 뭐 이런 뜻이 아니라 어느 위치에서 컬이 많게, 그죠? 그러면은 이제 축축 처지는 사람들이 길이가 너무 길었을 때 한계가 있잖아요. 그럼 그 한계치를 올리려면 길이를 좀 자른 걸 추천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디자이너분들이 자꾸 어떤 실루엣이 예쁠까를 윤곽을 그리면서 커트, 펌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뿌리펌은 필수입니다. 필수. 네, 이것으로 오늘 얇은 머리 커트, 펌 주의사항, 그리고 추천 방법, 그리고 디자이너들을 위한 꿀팁까지 준비해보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 find me the rainbow. Find me up to the top again. Champagne on a Tuesday. When I'm with you, the weekend never ends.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